Do you wanthow? 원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의 선언문 영상입니다. 제가 2019년부터 지금까지 숏폼 컨텐츠만을 주로 만들면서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틱톡에서 종합 50만 팔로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제가 6에서 거의 7, 8년 동안 이 활동을 하면서 시도를 하면서 이런 반응을 얻게 되는 건 저한테 정말 큰 영광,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숏폼 컨텐츠라는 것, 그리고 제가 만들었던 컨텐츠의 성향? 그런 내용이 꿀팁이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처음에 시작했던 건 소셜미디어 꿀팁, 그리고 스마트폰 사진 촬영 꿀팁, 영상 촬영 꿀팁, 이런 꿀팁 컨텐츠가 반응이 있어서 그런 영향으로 제가 단기간에 정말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뭐 꿀팁 컨텐츠를 안 만드는 건 아니지만, 저도 이제 성장을 하다 보니까 꿀팁 컨텐츠 이상으로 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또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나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컨텐츠들, 뭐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멋있는 영상 보여주고 멋있는 사진 촬영한 거 빡 보여주고, 또 정말 크리에이티브한 영상도 뭐 보여드리고 그런 도전도 해보고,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제가 좋아하는 이런 카메라 장비들, 가방이나 그런 뭐 제가 좋아하는 장소들에 대한 정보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런 과정에서 제가 초창기 때 얻었던 그런 조회수라든지 팔로우 유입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많이 나게 되더라고요. 뭐 정확히 말하면 이전만큼 좋아요 수나 팔로우의 유입수나 그게 좀 더 더디거나 빠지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런 과정을 겪어보면서 느낀 건, 결국에는 그 팔로워 수가 그렇게 막 중요한 건 아니구나. 물론 중요하지만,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이긴 하지만 팔로워 수가 절대적인 어떤 지표가 되지는 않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게 뭐냐? 팔로워들과 저 간의 어떤 그런 교감이나 상호작용이 얼만큼 있는가, 얼마나 딥한가가 크리에이터로서 살아가는, 크리에이터로 앞으로 계속 나아가고 싶은 1인으로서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숏폼 컨텐츠에서는 그걸 다 못 보여드린다는 생각에 많이 고민했습니다. 왜냐면 숏폼 컨텐츠 특성상 이게 짧게 짧게 보여주는 게 대다수의 그런 플롯인데, 이제 랜덤하게 보여지는 그런 영상 안에서 뭐 시청자들 간의 그런 교류를 갖는다는 게 정말 저한테는 어렵더라고요. 물론 지금까지도 많이 뭐 해왔지만 좀 더 시청자들을 위한 제가 정보를 딥하게 못 드리는 것도 있고, 저에 대해서 많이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롱폼 컨텐츠를 좀 더 집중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6년 전인가 8년 전에 그 영국남자라는 그 크리에이터를 처음 접하게 됐는데, 그들이 저에게 정말 많은 자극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그 편집하고 촬영하고 뭐 ideation하고 포스팅하고 꾸준히 하고 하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에 비해 숏폼 컨텐츠는 정말 쉬운 레벨이라서 이렇게 제가 성장할 수 있게 되었는데, 결국에는 중요한 건 롱폼 컨텐츠가 중요하다, 어렵지만 해야 된다 라고 최근에 판단이 들어서 그런 과정에서 정말 많은 도전도 있었고, 저의 그 wanthow 스튜디오를 준비하는 것도 방향성을 뒷받침해 주기 위한 하나의 저의 프로젝트이고, 그 안에서 정말 다양한 이 크리에이터 생태계 그리고 저에 대한 많은 모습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숏폼 컨텐츠를 안 올리는 건 아닙니다. 저의 새로운 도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이렇게 해야지 빼박이잖아요. 그래서 하게 되니까 그런 의미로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이라면 정말 감사드리고, 저에 대해서 또는 저를 통해서 알고 싶은 정보랑 뭐 어떤 것이든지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그걸 확인해서 다음 컨텐츠에 계속 계속 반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남은 2023년 화이팅! 여러분도 화이팅!